여러분들 반갑습니다. BJ 최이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 너무 빠른 RPG 라는 병맛 쯔꾸르 게임이고요. 전에 이제 같은 제작자가 만들었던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RPG를 이제 저희가 재미있게 플레이했었는데 이번 게임은 어떨지 또 너무 기대가 되네요. 그렇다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스타트! 너무나도 빠르다. 이 얼마나 빠른가. 너무 느린데? 살기 어려운 세상이 되었다. <laughs> 벌써부터 병맛의 느낌이. 그렇다면 나의 마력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 <laughs> 뭔 소리야. 그 시절의 세계로 되돌리는 거야. 오, 개빨라! 오, <laughs> 뭐야! 맞아. 뭐야. 지가 그냥 넘어가요. 도대체 어떻길래 그러시나요? 아무래도 마왕에게 저주를 받아버린 것 같더군. 저기 국왕님, 왜 그러는가? 꽤나 천천히 말씀하시는군요. 그렇다. 왕비를 위해서 말이야. 왕비님을 위해서? 그것이 바로 왕비가 걸린 저주다. 왕비가 저주에 걸렸나봐요. 저는 말의 속도가 늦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래서는 제대로 된 <laughs> 대화조차 할 수가 없다. 굉장히 신경이 거슬린다네. 그러니 용사여, 마왕을 쓰러뜨리고 왕비의 저주를 풀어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마왕을 쓰러뜨리고 보수는 일십백천만 천, 아무튼 이렇게 받아가겠어. 알겠다. 역시 짜증나는군. 평소대로 말하겠네. 그렇게 하죠. 저도 짜증나던 참이었습니다. 얼마나 빠르게 얘기하려고? 마왕 아주 가만, 야! 야! <laughs> 야! 아니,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는 거야? 나 못 봤어! 부탁드립니다. 헤럴드. 그리고 나머지 이름 못 알아들었지만, 남쪽에 숲을 지나면, 자, 마왕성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약하면 뭐냐면, 여러분들, 왕비가 말이 느려지는 저주에 걸린 것 같아요. 마왕 때문에. 그래서 왕이 용사들을 소집했고, 지금 그들의 대화가 오고 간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워낙 대화가 빨라가지고, 그죠? 그럼 다녀오세요. 근데 좀 속 터지긴 한다, 그치?
야, 스피드도 개빨라. 이게 뭐야? 오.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한다네. 아, <laughs> 여러분, 제가 누르는 게 아니에요. 아, 대사를 읽고 싶은데 지가 그냥 넘어가요. 자, 가자. <laughs> X키로 창을 열고 부지런히 세이브하자. <laughs> 이거 미쳤네. 좋아요. 저장합시다. 아, 저장해가면서. 이거 어떻게 가냐? 교통사고니, 아! 용사 일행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진짜 미쳤네. <laughs> 정신 나갔네. 아, 이래서 저장하라는 거였구나. 어떻게 가, 이거?
빛보다 빠른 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가? 아, 여기도 길이구나. 아, 여기도 길이었어. 잠깐만, 이거 갈 수 있지 않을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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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그렇지. 오케이. 아, 저장해, 저장해. <laughs> 저장해, 저장해. 저장 무조건 해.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지금! 그렇지. 오, 이거 못 피하겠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피할 수 있나? 아, 여기 갈 수 있네. 오, 뭐야. 일로? 저장 한번 할까? 아! <laughs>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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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그렇지. 여기서 저장, 저장, 저장. 아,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게임이 다 있어. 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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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쭌. 야, 이거 깰 수 있냐? 잠깐만, 이거 가는 방법이 다른 데가 있나? 쭌, 쭌, 쭌. 됐다! 아이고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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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얘는 의외로 느려. 됐다! 그렇지.
기타 하트 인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됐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게임 같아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인가 키키키키키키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아, 됐다, 됐다! 저장해, 저장해! 아, 됐다! 여기 앞에 할머니 장난 아니다! 야, 지금 할머니 장난 아니야! 이 할머니 엄청나! 자, 저장. 할머니! 할머니! <laughs> 할머니! 와, 이 할머니 장난 아닌데요, 여러분? 둘, 하, 둘, 하, 둘, 하, 둘. 이거 운 아니냐? 둘, 하, 둘, 하, 둘, 하, 둘. 지금!
됐다! <laughs> 와, 이거 됐다. 잠깐만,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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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됐어, 됐어, 됐어. 얘들아, 됐어, 얘들아, 됐어. 아, 고생했다, 얘들아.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근데? 여기로 가면 되나요? 휴, 천천히 걷는 것도 피곤하네. 아, 얘들아, 잠깐만. 대사 좀 읽을게. 그래, 이제 동네 사람들과 부딪힐 걱정도 없으니 빨리 걷기로 하자. 엥? 미친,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어? 예? 예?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니, 저기요. 아, 뭐, 방금 뭐가 지나간 거예요? 아니, 뭐가 지나간 건데? 미친, 뭐가 지나간 거야, 방금? 뭐 한 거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아니, 얘들아! 아니, 뭐. <laughs> 아니, 뭔데, 니들? 아, 잠깐, 야! 얘들아, 진정해봐, 잠깐만. 나도 보고 싶어! 나도 싸우는 거 보고 싶다고! 자, 지금 이제 마왕성인가요, 바로? 마왕이다. 후후후. 마왕은 아닌가봐. 마왕에게 도전하러 오다니 어리석군. 잠깐만! <laughs> 너희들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뭐 됐어. 가볍게 짓눌러줄게. <laughs> 이 정도면 솔직히 누가 악당이냐? 야, 이거 누가 악마냐? <laughs> 크악. <laughs> 와, 아, 야, 그래도 조금 <laughs> 멘트는 안 치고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돼서 그래도 조금 뭔가 재밌다잉? 뭐? 얘들아! 나도 같이.
기타 하트 잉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laughs>
주인공이 너무 빠르고 닌자보다 빠르면서 마왕들이 정상들이네요.
뭔데? 무슨 일이 있었는데?
히히히히히히.
그냥 드는 생각이지만 늦는 것도 의외로 괜찮을지 몰라요.
여태 우리는 너무 빠르게 살아왔으니까요. 우리들은 속도를 추구했기에 전쟁에도 이길 수 있었던 것일세. 이제서 버릴 순 없어. 그렇긴 하죠. 테레제 가버렸네. 테레제가 이제 뭔가 파티에서 나갔나봐요. 그쵸? 아, 내 안경 뭐, 난 안경 크 감동인걸? 아, 좋아, 속, 오, 오, 가자. 그래, 니들끼리 다 알아서 해라. 잘도 왔군. 빠른 자들. <laughs> 내가 막 조심해. <laughs> 야, 자꾸 저 뭐냐, 초록색 머리가 자꾸 안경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못 읽고 있어요. 자꾸 자기 안경 뭐 자랑하는 느낌이거든? 니놈들은 틀렸다. 속도야말로 모든 것? 그럴 리 없다. 지저귀는 새의 소리는 들리나? 숲의 속삭임은 들을 수 있나? <laughs> 너무 빠른 너희들에겐 들리지 않겠지. 그런 것에 귀 기울일 이유도 없으니 말이야. 이런 너무 빠른 세계는 답답해. 그러니 나의 마력으로 세계의 속도를 늦춰. 아, 빨리 얘기해. 아무도 재촉하지 않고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든 것이다. 하하하하. 만약 후후후후. 위협하는 건가? 쓸데없는 짓이다. 왜냐하면 나는 <laughs> 너희들이 하는 말을 하나도 <laughs> 알아들을 수 없다. 하지만 이것만은 말할 수 있다. 아, 뭐야, 그냥 전쟁 들어갔어. <laughs> 아, 이 악마들. 오오오. 자, 헤롤드 일행은 패배했다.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참 내용이 모르겠네요.
<laughs> 아, 뭐야, 이거 답답해서 그냥 덤볐나봐.
키읔키읔.
거참, 말하는 도중에 공격하다니. 야, 심지어 마왕 대화는 스킵도 안 돼. 자, 내 놈들에게도 늦어지는 저주를 걸어두었다. 이제서야 기껏 새의 지저김과 숲의 속삭임에 <laughs> 귀를 기울일 수 있겠구나. <laughs> 하하하하.
이제 헤럴드 일행들도 느려졌나봐. 들리는가 헤럴드요. 어? 누구야? 진짜 느려졌네? 나는 속도의 신. 속도의 신? 선택받은 너희들에게 최고의 속도를 주지. 아, 불안한데요? 불안합니다. 여댐스, 말아, 뭐, 어? 대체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laughs> 아무것도 모르겠어. 알 수 있는 것이라고는, 빨리 얘기해. 뭔가 기분 나쁘다는 것 뿐이야. 자, 너를 쓰러뜨리겠다! 와우! <laughs> 미친. <laughs> 와, 이거. 아이고야, 잘했다. 잘했다. 아주 박살을 내버려. 죽여버려, 아주 그냥. 아, 속도 최고. 우후! 그앗! 좋아, 돌아가자. <laughs> 속도에 마왕을 썼을 때, 망배 쳐줘. 이렇게나 빨리 교복은 멋지군요. 그럼 골드를 받게나. 감사합니다. 용사와 국왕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그것을 보던 왕비는 속도를 추구하는 생활을 버리기로 했다. 왕비의 포고에 의해 주민들도 서서히 늦음을 되찾아갔다. 주민들은 새의 지저귐과 숲의 속삭임을 알아차렸다. 아니 근데 자꾸 왜 새의 지저귐과 숲의 속삭임을 왜 강조하는 거야? 아, 이게 뭔데? 우리는 무엇을 그렇게 초조해했을까? 이렇게나 훌륭한 환경에 둘러싸여 있는데. 왕비는 이것을 알려준 마왕의 무덤을 만들었다. <laughs> 미친 게임이네 이거. 그리고 국왕이나 용사는 점점 <laughs> 잊혀졌다. 너무 불쌍한데? 아, 자, 새의 지저귐과 숲의 속삭임에 대해 <laughs> 느끼게 해주는 고마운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너무 빠른 RPG라는 <laughs> 쯔꾸르 병맛 게임 정말 기대 이상이었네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